자, 여기 이렇게 샘플 데이터가 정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뭘 하는 것인가 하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쭉 입력이 되어져 있는데 조건은 즉 김씨를 갖고 있는 그 이름 중에 이제 김으로 시작하는 이름이 여기도 뭐 김, 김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 가장 마지막에 등장하는 이름이 이 전체 목록 중에 몇 번째에 있느냐 이런 거를 알아보는 거거든요. 그럼 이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제 미리 짜놓은 수식이 있는데 XMATCH라는 거를 사용해서 이 전체적인 그 내용을 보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데이터를 이제 찾아나가는 방법을 이제 쓸 건데, 자, 이 경우에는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자, XMATCH라고 씁니다. 이거는 이제 비교적 이제 최신 함수죠. XMATCH를 쓰고, 자, 찾는 값을 쓸 때는 이제 김씨로 시작되는 값을 찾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와일드 카드를 써줄 거거든요. 그래서 큰 따옴표를 적어주고, 자, 김이라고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 별표, 스타 표시를 해줍니다. 그럼 이거를 어디서 찾느냐? 쉼표를 하고, 자, 이쪽에서 찾는다. 그래서 영역을 씌워주고, 그 다음에 쉼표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식으로 일치 여부를 확인할 건지 하는 이제 match mode를 선택하게 되어 있는데, 이 중에는 지금 와일드 카드를 쓴 거기 때문에 와일드 카드는 이제 이런 스타 표시는 모든 것, 한 글자든 두 글자든 아무튼 이 여기에 뭔가 들어가는 거는 다 찾아라 이런 의미가 되겠죠. 나 와일드 카드 문자 일치가 있는데, 자, 와일드 카드를 찾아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2를 입력해 주는 거예요. 여기는 클릭해도 되고, 쉼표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위에서부터 찾는 게 아니라 아래서부터 제일 마지막에 이름의 위치를 찾는 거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거꾸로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1이라고 적어줍니다. 그래서 그냥 엔터를 쳐도 되고 이제 괄호를 닫고 엔터를 쳐도 되죠. 이렇게 하게 되면 아홉 번째라고 나옵니다. 그럼 이 경우에도 이 스타 표시를 하게 되면 한 글자든 두 글자든 다 찾아주겠죠. 이것도 일단 이거 먼저 해보게 되면 마이너스 1을 1로 바꾸게 되면, 자, 두 번째 있죠. 요 김, 위에서부터 두 번째. 자, 마지막 거는 아래서부터 두 번째인데 전체 데이터가 나열되어 있는 게 다 해서 10개니까 10개 중에 아홉 번째. 그래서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을 해주는 거. 자, 요거를 잊으면 안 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두 글자 이름, 그러니까 외자, 성 포함해서 이제 두 글자인 경우 중에는 마지막인 거, 그런 걸 찾고 싶을 때는 여기에 스타 표시 대신에 이걸 지우고 물음표를 하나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물음표의 개수만큼 글자가 들어있는 걸 찾아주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하면은 여덟 번째에 있다, 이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제가 이쪽에 하나 미리 만들어 놓은 거는 이번에는 XLOOKUP이라고 하는 함수를 쓰는 거예요. 이 경우에도 이제 김씨로 시작하는 그 김씨 성을 가지고 있는 이름 중에 제일 마지막 거, 제일 마지막에 있는 데이터를 찾아서 그거하고 관련된 다른 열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기능을 쓸 때는 이 lookup 함수를 쓰게 되죠. 그래서 이 XLOOKUP도 비교적 최근에 생긴 함수인데 이것도 사용 방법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XLOOKUP이라고 하고, 자, 찾는 거는 이제 똑같아요. 자, 김으로 시작되는 단어를 찾아라. 그러면 김에다가 스타 표시를 해주게 되고, 그럼 어디 가서 찾느냐? 그 lookup array는 자, 여기가 lookup array다. 여기 가서 찾아라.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찾아서 같은 걸 찾았으면은 이제 뭘 갖다 다 줄까? 그럼 이쪽에 있는 것 중에 같은 줄에 있는 걸 가져와라. 그렇게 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주게 되고, 쉼표를 하게 되면은 만약 해당 데이터가 없으면은 뭐라고 적어줄까? 어떤 계산을 해줄까? 그럼 뭐 빈칸으로 간다. 이렇게 해서 해주게 되고 쉼표로 그냥 쳐버린 거예요. match mode는 이번에도 와일드카드죠. 이게 스타 표시나 물음표를 하는 거인 경우에는 그래서 E를 쳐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서부터 찾아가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찾는 게 아니라. 그럼 아래서부터 찾아가서 그게 몇 번째 칸에 있는지 확인해 보자. 그러면 여기 칸에 있는데 이쪽에 있는 값을 가져오기로 약속이 돼 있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신이라는 값이 이제 불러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스타 표시를 물음표로 바꾸게 되면 한 글자인 데이터를 찾아오겠죠. 여기. 그 다음에 요 마이너스 1을 1로 바꾸게 되면 위에서부터 이쪽에 있네요. 김마가 묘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조회해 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숫자 데이터를 대상으로 한 건데 마지막 음수가 어디에 있느냐. 그럼 이쪽에 이제 숫자 데이터가 플러스도 있고 마이너스도 쭉 있는데, 자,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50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전체 데이터가 10개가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있잖아요. 그럼 이 다섯 번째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XMATCH하고 XLOOKUP을 쓸 건데 요 사용하는 방법이 좀 특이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이런 거를 쓸 때는 XMATCH는 어떤 데이터를 어떤 목록에서 찾아와서 그게 몇 번째 있는지 보여줘라, 이제 이런 의미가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 숫자 조건을 찾을 때는, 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는 해서 XMATCH를 쓰는 거예요. 자, XMATCH를 쓰고 찾는 값은 이제 true라고 적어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선택할 수도 있는데요. 1, true는 이제 false하고 해서 true는 1이고 뭐 false는 0 이렇게 쓰기도 하는데, 여기서 1로 적어주면 안 되고 반드시 true라고 직접 타자를 쳐주거나 여기 나오는 목록에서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이게 일종의 문법이니까 이거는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 전체 범위 중에 0보단 작은 값, 음수를 찾는 거니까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match mode에서는 이 조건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아야 되는 거, 0보다 작다라고 하는 조건하고 맞는 거. 그래서 0을 해주고 쉼표를 하고, 앞에서부터 찾는 게 아니고 뒤에서부터 찾아서 일치되는 값을 찾아야 전체에서 마지막에 나오는 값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도 아까 요 앞에서 한 것처럼 뒤에서부터 찾는다라는 조건을 해주기 위해서 마이너스 1을 넣어줍니다. 그래서 엔터를 쳐보게 되면 자, 5가 나오죠. 이 답이 맞았죠? 그러니까 위에서부터 다섯 번째 있는 게 아래서부터 제일 처음에 있는 음수가 되는 것이죠. 여기도 예를 들어서 여기를 뭐 만약에 20보다 크다. 그럼 20보다 큰 것 중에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이거죠. 20보다 큰 것 중에 이거 전체가 지금 10개니까 이거 9번이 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마이너스를 빼버리면 자, 위에서부터 쭉 찾아가서 20보다 큰 거는 여기 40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아까 했던 것처럼 XLOOKUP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이것도 여기에 이런 조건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건 쓰는 방법이 지금 똑같아요. 여기 보게 되면 여기도 이 부등호가 이쪽에 들어가 있죠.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 그러면, 자, VLOOKUP은 이제 어떻게, XLOOKUP이에요. XLOOKUP이 이제 새로 생긴 거니까. 가급적이면 이제 VLOOKUP이나 HLOOKUP은 옛날 함수로 분류가 돼서 가급적이면 XLOOKUP을 쓰도록 하고 있죠. 새로 이 함수를 집어넣으면서 그 기존에 있던 함수를 대체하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자, 찾는 값은 여기도 true라고 적어주는 거예요. 똑같습니다. 자, 적어주고 쉼표하고 여기에서 전체 목록에서 자, 0보다 작은 거 음수를 찾는 거고, 그 다음에 가져오는 거는 어디예요? 여기에서 제일 마지막 음수를 찾은 다음에 그 음수에 해당되는 다른 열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다 하는 게 이제 요 XLOOKUP의 또 기능이니까, 여기서는 return array가 가져올 거는 이쪽이죠. 그 다음에 쉼표를 눌러서요. 그 다음에 if not found라고 돼 있죠. 그러면 만약에 해당되는 값이 없으면은 무슨 일을 해줄까? 그럼 이걸 일단 생략한다. 그래도 다시 쉼표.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정확하게 일치나 뭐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이 다음으로 넘어가고 다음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1을 해줍니다. 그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거꾸로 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해서 엔터를 칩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있는 것처럼 뒤에서부터 쭉 올라가서 조건에 해당되는 값을 찾아서 제일 처음에 발견되는 값이 있는 위치에 다른 곳에 있는 데이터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XLOOKUP과 VLOOKUP을 쓰게 되면 다양하게 재미있게 필요한 데이터 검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